자, 이더리움 차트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금일자 이더리움 코인이 영 점 구 퍼센트라는 조정으로 현재 사백사십팔만 원에 위치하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기준으로 이 이전의 지지구간인 사백삼십만 원만 지켜준다면 단기적인 추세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이지만, 반대로 이 구간이 무너지게 된다면 삼백구십만 원까지 바로 이탈이 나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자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한 최근 긴 조정을 끝으로 소폭의 반등이 나온 모습이긴 하지만 금일자 다시금 조정을 이어나가는 모습으로 이 직전의 조정을 모두 소화시키기엔 조금 애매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왜냐하면 수급이 제대로 들어오질 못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이 이더리움에 들어와야 될 수급이 다른 곳으로 빠지니까 이렇게 지루하게 조정을 이어나가는 모습인 거고요. 그래서 요즘 우리 이더리움 홀더분들 솔직히 많이 답답하시죠. 아니 시장이 왜 이렇게 박살났지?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분명히 많으실 거예요. 작은 뉴스 하나에도 이렇게 코인 시장 전체가 흔들리니까 이거 혹시 완전히 무너지는 거 아니야? 이런 불안까지 생기고 있죠. 근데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세력들은 오히려 움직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공포 속에서 물량을 털고 가격을 최대한 눌러놓고 그 다음 천천히 쓸어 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투심이 약해지고 시장이 위축되고 있을 땐 오히려 제대로 된 바로 대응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지금 실전 트레이더인 제 입장에서 보면요, 지금 이더리움이 단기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캔들의 방향성이나 이슈에 따른 흐름보단 지금 이 이더리움을 단기적으로 지탱을 해줘야 되는, 즉 상승까지 연결시킬 수 있는 이 수급들이 다 어디로 갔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릴 건데요. 자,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지난 십일월 이십일일에 추천드렸던 종목이 바로 인투이션과 모멘텀, 이렇게 두 종목이었죠. 제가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인투이션 매수금액 백사십사 원부터 목표금액 이백 퍼센트 이상 시 차후 실시간 대응 예정이라고 매수 매도 안내를 드렸었고요. 이 다음 종목으로 모멘텀 매수금액 삼백오십 원에서 매도금액 칠백칠십 원, 약 백이십 퍼센트의 수익으로 이렇게 두 가지 종목 안내를 드렸었는데요. 인투이션 차트부터 확인해 보시면 십일월 이십일일 정확히 백사십사 원에 진입해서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실시간 대응을 통해 이백 퍼센트가 넘는 약 사백팔십 퍼센트의 수익이 확인이 되실 거고요. 다음으로 모멘텀 보겠습니다. 모멘텀 또한 이렇게 삼백오십 원에 진입을 해서 칠백칠십 원 매도를 통해 약 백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왔고, 두 종목 도합해서 단기간에 육백 퍼센트가 넘는 단기 수익을 가져오게 됐는데, 그리고 저 역시도 각각 천만 원 정도의 시드를 두 차례 전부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매수 매도를 진행했기 때문에 현재 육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같이 만든 모습이죠. 단순하게 이런 결과들이 그저 운이 좋았다 이런 게 아니라요, 요즘 시장의 구조 자체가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인데요. 최근 시장의 특징이 굉장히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고, 특히 세력 자금이 한 종목에서 빠져나가면 곧바로 다른 종목으로 옮겨붙어 순식간에 반등을 보여주는 순환식 단타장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 그래서 이렇게 하루만 날 잘 잡아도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구조가 자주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제가 앞전부터 계속 강조드렸던 이 수급의 흐름을 매일같이 추적을 하면서 세력이 실제로 들어오는 타이밍에 맞춰 단타 진입 포인트를 잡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매일 수급의 흐름이 명확하게 포착된 종목들을 시장 상황에 맞춰 분석을 통해 텔레그램 채널에 직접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요. 또한 제가 매일마다 전달해 드리는 건 단순하게 이거 사세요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왜 오를지, 어떤 근거로 진입을 하는지 차트 분석과 원리까지 설명드리는 실전 전략인 겁니다. 결국 이 짧은 영상에서 이 모든 걸 다 다루기가 어렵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궁금해하시는 실시간 단타 대응, 시황 분석, 그리고 세력 매집 포인트까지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매일 정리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아니 지금 뭐 억지로 오시라는 것도 아닐 뿐더러 뭐 돈을 받고 운영한다는 것도 절대 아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소통방인데 저는 지금 제 매매를 제 방식대로 하고 있고 이미 결과로 여러 번 증명을 하면서 수익을 가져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서 진짜 제대로 배우고 싶고 이 시장에서 살아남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텔레그램방 참여하셔서 제가 어떻게 트레이딩하고 어떻게 단타 추천이 진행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응용해보시라고 이렇게 소통방까지 만들게 되고요. 텔레그램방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지금 이 영상 아래 설명란이나 댓글에 구글 폼 링크를 클릭하시고 해당 링크로 넘어와서 아래쪽으로 내리시면 모든 항목 받기가 있을 겁니다. 이 모든 항목 받기 선택을 하시고 여러분의 전화번호만 정확하게 입력해서 제출을 해주시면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링크와 실시간 단타 추천, 시황 리포트까지 전부 발송해 드릴 거고요. 또한 텔레그램 소통방 안에서 물려 계신 종목이나 궁금하신 내용 질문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바로 답변 드린다고 약속을 드리면서 그럼 계속해서 차트 흐름과 다음 진입 구간 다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더리움 차트를 다시 보면요. 금일자 소폭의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지만 최근 연일로 보여준 반등으로 현재 사백사십팔만 원 부근까지는 다시금 회복을 보여준 모습인데, 여기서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들 지금 보여준 요만큼의 반등에서 절대 매도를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도대체 그 이유가 뭐냐? 지금 차트를 한 시간 봉으로 보면요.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사백삼십만 원 부근에서 다시금 아래꼬리를 통해 매수세가 들어오며 가격을 방어해주고 있거든요. 게다가 그 이후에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상향 돌파하는 골든크로스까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 이 말은요, 지금 이 세력의 심리적인 구간인 사백삼십만 원 밑으로도 빠질 가능성은 낮다는 뜻이에요. 즉 추가 이탈의 근거 자체가 부족한 세력들의 마지노선 구간이라는 거죠. 또한 이 직전의 단기적인 저항선인 사백오십사만 원을 돌파하는 반등을 보여준다면 다음 저항 구간인 사백칠십만 원, 더 나아가서 사백구십만 원 이상까지 단기적으로 강한 반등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물론 그렇다고 앞으로 뭐 무조건 오른다? 이건 절대 아닙니다. 지금 시장 자체가 워낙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어떤 정책, 어떤 이슈 하나로 단기간에 우리 이더리움이 추가적인 낙폭을 보여줄 수 있는 것도 현실이니까 결국 지금 같은 시장에서 어차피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리스크 관리겠고요.
지금은 그저 느낌이 좋아서 들어가 볼까? 이런 마음으로 투자를 하셨다간 시드 반토막 나는 거 정말로 순식간이실 텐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이제는 단순히 상승한다고 무작정 매수를 진행하거나 하락한다고 지레 겁먹고 매도를 하는 방식이 아니라 내 시드를 안전하게 지키면서 상승 기회를 활용할 수 있는 체계적인 투자 전략이 필요한 시점인 거고요. 즉 리스크를 최소화한 투자를 위해서 기초적인 공부가 이제는 꼭 필요하다는 뜻인 거겠죠. 여러분들도 이제는 단순히 직감이나 반등한다고 물타기 하듯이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요. 정확한 분석을 통해 스스로 매수 매도 타이밍을 결정할 수가 있어야 되시잖아요. 이를 위해서 제가 한눈에 이해하기 쉽고 보기 편한 자료를 준비를 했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코인의 기본 개념부터 차트 분석의 기초, 그리고 가장 놓치기 쉬운 이 리스크 관리 방법까지 체계적으로 정리를 해뒀고요. 단순하게 단발성으로 드리는 자료가 아니라 제가 텔레그램에서 매달마다 새롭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 그 시점에 맞는 추천 종목 다섯 가지도 분석 내용과 함께 정리를 해둘 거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트레이딩 뷰에 직접 에이아이 분석을 통해 매수 매도 신호를 즉각적으로 볼 수 있고, 여러분들이 최대한 간편하게 매매를 진행할 수 있게 매매 프로그램을 제가 직접 개발을 좀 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한글로 매수 매도 사인이 뜨고 있고, 이 지표는 볼륨과 알에스아이 그리고 세력 흐름의 데이터를 에이아이가 직접 분석을 해서 신호를 생성하기 때문에 제가 직접 진행한 backtest 결과 승률이 벌써 구십 퍼센트를 넘었고, 제 실제 거래 때도 이 신호를 따라서 수익에 정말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제공하는 자료 역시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을 해드리는 자료이고요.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텔레그램 소통방에 모두 공개를 해두었고, 이전의 학습 자료부터 지표 설정법까지 모두 확인이 가능하시니까요. 이 코드만 복사해서 바로 간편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하지만 이 모든 정보들을 돈 한 푼 받지 않고 공짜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여기서 영상 끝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더 나은 호재 소식 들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트레이더 김우혁이었습니다.